예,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매가 오백팔십육만 사천 원 최저가입니다. 기준가는 칠백삼십삼만 원이고 보증금은 백사십육만 육천 원 내야 됩니다. 주택가에 있는 건물이고 이 층 건물입니다. 주소는 동경 기타구 히가시쥬죠 고쪼메 로쿠노 나나입니다. 요 건물 두 번째 건물 기둥이 있고 하는 건물입니다. 요겁니다. 왼쪽. 건축 연도는 천구백팔십이 년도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도이고 대지 면적은 팔십팔 점 이구 헤베입니다. <clears throat> 용도지역은 제일 종 주거지역이고 건폐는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입니다. 건물은 일 층이 오십구, 오십이 점 구구 헤베, 이 층이 사십구 점 육삼 헤베, 방이 일 층에 세 개 있고 이 층이 방 세 개입니다. 목조 건물입니다. 목조 건물. 근데 한국식은 지붕은 기와, 기와는 보통 한 백 년 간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건 특히 특별한 전체 지붕 구조가 아니고 경매가 십분의 삼. 그래서 가격이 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십분의 삼입니다. 백 퍼센트 공유자가 있으니까 뭐 그 안에서 복잡한 구조죠. 뭐 이거는 예를 들면 받았다가 다시 공유자한테 파는 방법도 있고, 그래서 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기타구는 좀 조용한 주택가니까 나중에 뒤에 보면 도로 쪽 차도 바로 뒤쪽에 이면 도로니까 막 재건축하면서 세트 받고 뒤로 물러나니까 차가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되겠죠. 막 옆 건물하고 사이에 들어서 촬영한 거니까 한번 이 건물 구조 보시고, 목조 건물입니다. 목조 건물. 건축 연도는 천구백팔십이 년도 이 층 올라오는 계단 있고 이랬습니다. 보통 일본 집이 이렇다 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막 비교적 천구백팔십이 년 되니까 한 사십 년 좀 더 되죠. 그 정도 건물치고는 지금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경매 기간은, 입찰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일까지고 결정 나는 날은 시월 십칠일입니다. 시월 십칠일. 자, 경매 결과는 이제 시월 십칠일 이후로 가격하고 인원하고 몇 명이 입찰했는가 그거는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시월 십칠일 이후로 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차도고 바로 뒤에 이면도로에 접해 있는 건물입니다. 막 일본은 토요일날 풍경인데 거의 차도에 차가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주차장에 넣어야 되고 주차 위반은 보통 한 만 오천 엔 정도 전후에서 이루어집니다. 금액이 한국보다는 좀 세죠. 자, 여기서부터는 안에 건물 위치, 그 다음에 안에 내부 경매 구조상 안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로 대체하겠습니다. 방 일 층에 방 세 개 후로린 거죠. 이 층도 방 세 개, 다다미방은 없습니다. 다다미방 하나 있네요. 예, 이게 건물 전경이고 안에 목욕탕, 좀 오래됐으니까 그 다음에 거실, 리빙 이런 사진입니다.